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나스닥터티비입니다. <clears throat> 아, 일월 십육일 예, 목요일 밤 미국 시장이 이제 한 십 분 전에 이제 막 개장을 했는데요. 음, 장중 시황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날은 이제 개장 전에 이제 그 소매 판매 지표가 발표가 됐는데요. 그거는 이제 예상보다 좀 저조한 걸로, 어, 나왔고요. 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시장에 큰 영향은 없었습니다. 일단 이제 기술주, 어, 나스닥 쪽에서는 이제 반도체, 반도체가 이제 오늘 이제 티에스엠이 이제 실적 발표를 했는데요. 작년 사 분기 이제 실적 발표를 했는데 아주 양호하게 이제 실적이 나오면서, 음, 반도체 종목들을 좀 견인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뭐 엔비디아도 일 점 칠 퍼센트 올랐고, 에, 브로드컴도 삼, 삼 퍼센트 오르고, 티에스엠은 뭐 무려 육 퍼센트가 올라가고요. 에, 그런 영향으로 이제 기술주가 좀 강세를 보였고, 대신에 이제 뭐 그 다우지수는 약간 좀 약한 걸로. 물론 뭐, 어, 나스닥도 뭐 그렇게 강한 건 아니죠. 예, 나스닥 쪽에서도 보면은 뭐 테슬라가 빠지고 있고 애플이 빠지고 있고, 어, 그런 영향으로 뭐 아주 강한 건 아닙니다. 다우는 소폭 하락, 어, 에스앤피는 소폭 플러스, 나스닥도 소폭 플러스, 에, 러셀 이천도 소폭 플러스. 근데 이제 오늘은 이제 나의 차가 이제 여기서 매수를 하는 날인데요. 이십삼 시 삼십삼 분에 약간 이제 플러스로, 어, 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당시 가격이 얼마냐면 이제 팔십일 점 삼육이었는데요. 팔십일 점 삼육에 음, 매수를 하거나 아니면 이제 나스닥 선물, 나스닥 선물은 이제 이만 천사백삼십사가 되겠고요. 그 에스앤피 오백으로 매수를 하면 이제 오천구백구십오. 어, 그래서 지금은 뭐 약간 평가 손실이, 예, 발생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래서 이제 티큐큐를 이제 저는 이제 매수를 했는데 요거는 뭐 팔십일 점 삼공에 매수가 됐고요. 팔십일 점 삼육보다는 약간 유리하게. 이게 이제 여기서 이제 음전환할 가능성도 있는데요. 이게 나의 차가 음전환하면은, 에, 그래도 뭐 이거는 그냥 그 내일 아침까지 그냥 끌고 가는 음, 이제 그렇게 할 예정이고요. 사십이 분, 사십오 분. <clears throat> 오히려 이제 티큐큐큐는 손실이 나고 있고 에스큐큐큐는 약간 평가 이익이 나오고 있는 중이네요. 이게 이제 뭐 지수가 이제 어제 워낙 이제 급등을 했기 때문에 오늘은 약간 좀 조정받을 가능성도 좀 있는 그런 날이긴 합니다. 이미 여기서 보면은 삼십삼 분에 진입한 게 사십오 분 현재로는 약간 이제 손실 중이죠. 이것도 나스닥 선물이 한 사백 불 정도 손실 중이고, 그 다음에 이제 티큐큐 요것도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어, 손실 중이 되겠고요. 이게 아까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 경우는 뭐 한 일 점 팔 퍼센트까지 뭐 이렇게 올라가고 했는데, 어 지금은 이제 그때에 비하면 많이 밀렸네요. 엔비디아가 특히 이제 많이 밀렸는데, 아, 티에스엠도 아까 육 점 몇 프로까지 상승하다가 지금 이제 사 점 칠 퍼센트로 어, 요것도 좀 밀렸고요. 네, 어제 이제 뭐 워낙 그 지수가 이제 좀 급등을 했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매수 진입하기가 조금 이제 찜찜하긴 했었는데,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뭐 원칙대로 그냥 어차피 이 매매는 뭐 꾸준히 이제 매매를 해야지 어떤 이제 성과를 어, 기대할 수가 있고요. 이게 보니까 제가 이제 자, 작년 십이월 초부터 쭉 이제 집계를 해보고 있는데, 티큐큐큐나 이제 에스큐큐큐 지금까지 이제 총 삼십 일 거래 중에 스물한 번은 이익을 받고, 그래서 승률이 한 칠십 퍼센트 되고, 그 손익비가 총 이익이 오십 점 팔 퍼센트, 총 손실이 마이너스 십오 점 일. 그래서 요거 나누기 요거의 절대값이 하면 삼 점 삼육, 음, 그 정도 되고요.
뭐 상당히 뭐 양호한 편입니다. 나의 차는 이제 약간 이제 음전환하고 있네요, 지금. <clears throat> 이제 전날 기준으로 보면은 이제 그 다우하고 이제 에스앤피는 상승 추세로 이미 전환이 됐고, 어, 나스닥만 중립 추세였었는데요. 아, 아, 하락 추세였죠. 하락 추세 참. 다우하고 에스앤피가 이제 중립 추세고, 나스닥은 이제 하락 추세고, 반도체는 상승 추세고, 어, 그렇게 됐었는데요. 아, 일단은 이제 여기서는, 예, 음전환했네요. <clears throat> 여기 이제 한번 음전환 해갖고는 요 신호로 인식을 안 하고 어차피 이게 두 번 연속, 어, 음전환이 돼야지 이제 신호를 인식하는, 에, 그런 게 되겠는데요. 열한 시 사십팔 분이니까 열한 시 오십일 분에 오십일 분에도 이게 마이너스면은 이제 음전환 됐다. 신호가 이제 바뀌었다. 이제 이렇게 보는 건데요. 뭐 음전환 가능성은 뭐 상당히 높아졌네요. 이게 이제 반도체가 아까는 뭐 일 점 팔 퍼센트 뭐 이렇게까지 올라갔는데 많이 밀렸네요. 엔비디아도 뭐 한 일 점 오 퍼센트 이상 올랐었는데 이것도 영 점 사 퍼센트대로. 음, 테슬라는 좀 주저앉았고, 애플도 마이너스고, 그다음에 티에스엠, 브로드컴.
<clears throat> 이건 좀 애매하네요. 여기가 마이너스 영 점 영사, 마이너스 영 점 영오. 아, 음전환은 아니네요, 아직. 음. <clears throat> 이제 약간 이제 다시 좀 회복 중에 있네요. 지금 이제 미국 시장은 이제 추세로 보면 약간 좀 기로에 있는, 어, 그런 상황인데요. 그동안 이제 하락 추세가 쭉 이제 진행이 되다가 어제 이제 중립 추세로 이렇게 전환이 됐고, 나스닥도 이제 오늘 아마 조금만 상승을 하면은 여기 이제 상승 추세로, 아니 상승은 아니래도 이제 중립까지는 이제 전환이 가능한데요. <clears throat> 한번 그거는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여기가 현재 가격으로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보죠. 아, 여전히 아직은 하락 추세네요.
그러니까 어제 이제 시장이 이제 워낙 급등을 했기 때문에 오늘은 약간 뭐 추세 없이 움직이는 음, 그런 날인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오늘도 또 올라가자니 좀 부담스럽고, 근데 이미 이제 추세적으로 보면은 약간 좀 어, 강세 전환 조짐이 좀 보이고, 그래서 하여튼 좀 어정쩡한 그런 시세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추세가 좀 강하게 형성이 돼야 되는데 확실히 이제 추세가 강하게 잘 나오지는 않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결과가 이제 어떻게 될지 한번 내일 아침까지 음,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쨌든 아, 전날에 그 급등 분위기가 이제 이어지기도 쉽지는 않고, 그리고 그렇다고 뭐 크게 급락을 하자니 좀 그것도 좀 부담스럽고 좀 어정쩡한 아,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뭐 일단 하여튼 오늘 이제 종가 결과는 이제 내일 새벽에 음, 다시 보기로 하고요. 오늘 영상은 일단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한번 어, 나의 차가 여기서 이제 에, 플러스로 출발했기 때문에 이제 매수로 일단 대응하는 날, 그 결과는 이제 내일 아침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고요. 어, 내일 아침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